알다시피 어, 오늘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이 가나의 혼인잔치 이 비유는 예수님이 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이적을 행하신 그런 기적이에요. 뭐든지 첫 번째는 귀합니다. <laughs> 첫 번째는 기억에 남고요. 첫 번째는 의도적이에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이 있는데 굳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이 기적을 행하셨을까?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그냥 어쩌다가 우연히 생긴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가장 먼저 행한 사건이 무엇인가를 물어보면 요거랑 일맥상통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제일 먼저 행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가정을 세우신 거예요. 가정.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아니하여서 아담을, 아담을 돕는, 돕는 배필을 하나님께서 만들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합하여 한 몸이 될지어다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신 이 사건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있어서 사람을 만든 이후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행하신 사건이 바로 가정을 세우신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먼저 세운 사건이 가정을 세우신 사건. 예수님께서 첫 번째 공생애를, 어, 공생애에 임하면서 첫 번째로 행한 사건이 혼인잔치에 참여해가지고 혼인잔치에 흥이 깨지고 있는 것을 하, 어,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신 사건. 뿐만 아니라 성경 제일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이 나오잖아요. 요한계시록 마지막 마지막 절에 나오는 그런 사건이 뭐냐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와요. 어린 양, 어린 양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신랑이 되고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 이게 성경의 시작과 끝, 예수님 사역의 시작. 이게 모두 결혼과 가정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 시대에는 가정이 흔들리고 있어요.
이혼, 쉽지 않은 그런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일상적이 됐어. 어, 뭐 요즘 뭐, 어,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 못 하다가 요즘 막 정신이 없잖아요. <laughs> 청첩장 막 날라오고 막 이러잖아요. 청첩, 청첩 받고 어쨌든 우리 부조니까 결혼식 참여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참여해가지고 축복해준 그 가정이 끝까지 잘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가정이 참 많다는 그런 거예요. 또, 어, 요즘 또 문제가 뭐냐면 이 청년들이, 어, 다행히 <laughs> 우리 젊은 집사들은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고 가정을 이뤄서 다행인데, 우리 아이들이 장성한 자녀들이 결혼을 안 하겠대요. 비혼 시대. 또 결혼을 했는데 애를 안 낳는데요. 뭐 그도 그럴 게 두 가지 문제이더라고요. 결국 집 얻는 거. 아, 요즘 서울에 조그만 집을 얻는데 뭐 일, 이천 가지고 못 얻어요. 도저히 뭐 얻을 수가 없어요. 요번에 뭐 수해에 뭐 반지하가 뭐 물이 잠겨가지고 반지하 없앤다 그러는데, 뭐 반지하 누구 살고 싶어서 사나요? 돈에 맞춰가지고 어쨌든 들어가다 보니까 반지하인 거지. 다 뭐 삼십 평 아파트 다 살고 싶어요. 근데 서울에 그렇게 못 살아요. 삼십 평 아파트를. 또 결혼하면서 못해요. 이것도 문제이고, 또 아이를 낳아가지고 유치원부터 뭐 학원 보내야 되고 뭐 초등학교 보내야 되고 교육비가 너무나 많이 드니까 젊은 부부들이 결혼 엄두도 못 내고 결혼하더라도 애 안 낳겠다는 가정이 흔들리고 있는 시대가 이 시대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향하신, 가정을 향하여 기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조금 더 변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사랑하시고 가정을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기를 원해요. 근데 생각처럼 잘 안 돼요. 오늘 이 결혼식 이야기가 사실 등장을 하는데, 이 결혼식에 예수님도 사실 초대를 받았어요. 이 혼주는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잔치를 준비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고민을 하면서 잔치를 준비했을까요?
우리 함장로님 댁 사월 달에 어쨌든 이쁜 며느리 맞았잖아요. 뭐 진호 집사한테 다 알아서 하라 뭐 이랬지만 마음은 그거 아니잖아요. 이거 어떻게 집을 어떻게 꾸며줘야 되는지. 또 어, 잔치를 하면 잔치집에는 뭐가 많아야 돼? 음식이 어쨌든 많아야 돼요. 음식이 풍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몇 명이 올 건가, 청첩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결혼식장은 어떻게 차려야 되나, 어디다가 해야 되나, 코로나 시대에 사람들이 몇 명이 올까, 뭐 이런 거, 뭐 물론 신랑 신부도 고민을 했지만 혼주들이 제일 고민을 하잖아요. 예, 뭐 저도 한 이십여 년 전에 예, 결혼을 했는데 저희 아버지의 지론이 있어. <laughs> 그게 뭐냐면 잔치집에는 평창말로 음식이 인색하면 안 돼. 음식이 재딸면 안 돼. 뭐 평창말이야. 재딸다는 게 표준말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음식도 아주 풍부하게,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가지고 뭐 일 도와줬던 사람들 막 마음껏 싸가 다 먹고도 <laughs> 싸갈 정도로 음식을 이렇게 저희 아버지는 손이 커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 하셨더라고요. 음. 또 음식을 많이 준비하는 것도 중요한데 메인 음식을 뭘로 해야 될까? 어. 이쪽 음, 저 경기도 지역에는 뭐 잔치집, 결혼식장, 뭐 어, 장례식장 가면 꼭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돼지 편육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저기 강릉에 좀 있어봤어요. 한 오 년 동안 있어봤는데 그 역 넘어 강릉 저쪽에는 잔치집 가면 뭐가 꼭 있어야 되냐면 문어가 있어야 돼. 문어가 없으면 이거 잔치 이거 준비 제대로 안 된 거야. 또 어, 뭐 부목사이다 보니까 이렇게 교인들 심방을 가고 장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 제가 제일 멀리 문상을 갔던 데가 영광 굴비 나오는 동네 있잖아요. <laughs> 저기. 예. 영광, 아, 영광. 아. 거기 갔더니만 그 장례식장에 뭐가 나오냐니까 삼합이 나오는 거야. <laughs> 삼합. 그 홍어 삭힌 거, 뭐, 뭐 이래가지고. 어, 저는 거기 처음 먹어봤거든요. 하나 먹고 콩 뻥 뚫리고 막 이런 거 있죠. 근데 우리한테는 좀 어색한 음식인데 그 호남 그쪽에서는 메인 음식으로 잔치집 가면, 초상집 가면 그게 꼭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잔치, 혼주는 이 잔치를 위해서 음식도 이렇게 잘 준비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혼주도 만약 이랬을 거예요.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잔치를 하루 이렇게 하지 않고 일주일 밤낮을 잔치를 해요. <laughs> 일주일 밤낮을 잔치를 하다 보니까 음식이 얼마나 많아야 돼? 어마어마하게 많아야 돼요. 또 우리는 정말 복된 나라야. 우리는 물이 풍부하잖아요. 뭐 식당에 가도 물 공짜로 마시고 막 이러잖아요. 외국에 가보면 물 다 사 먹어야 돼요. <laughs> 화장실도 다 돈 주고 가야 돼.
이쪽 특별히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이 좋은 나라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잔치집에 음식 못지않게 중요하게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포도주예요. 잔치를 준비하면서 음식도 잘 준비했지만 포도주라는 게 아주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포도주를 넉넉하게 잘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아직 잔치가 끝나질 않았는데, 아직 잔치가 끝나려면 아직 시간이 멀었는데 포도주가 뚝 떨어진 그런 거예요. 그동안 잘 준비하고 사람들을 배려하면서 잘 준비하면서 잔치를 준비했는데 생각지도 않게 포도주가 똑 떨어져 버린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바로 이렇습니다. 우리는 결혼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취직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학만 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막상 결혼하면 행복이 그 따라오는 것 아니에요. 취직만 하면 아무 근심이 없을 것 같은데 그거 아니에요. 대학만 가면 모든 게 만사 형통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잔치집이 바로 이러한 상황입니다. 아직 잔치가 끝나려면 멀었는데 사람들은 미역 꾸역꾸역 오는데 포도주가 뚝 떨어져 가지고 파장 위기에 놓인 이 잔치집. 혹시 우리 계획대로 우리의 인생이 되질 않아서 당황할 수밖에 없고 어찌할 바 모르는 우리의 인생, 그 한가운데 바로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셨는데도 이 잔치의 흥이 깨진 것이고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교회만 다니면, 예수만 믿으면 우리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예수 믿으면 복만 받을 것 같아. 예수 믿으면 애들은 그냥 자연히 성공할 것 같아. 근데 예수 믿는데도 우리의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기고 부부 사이에 문제가 발생하고 애들은 우리의 계획대로 자라주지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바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흥이 깨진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어찌할 바 모르는 이 잔치집에 당황하고 있는 주인처럼 우리의 인생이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님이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데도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들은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이 잔치집에 깨진 흥을 어떻게 살리셨을까요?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갑갑하고 답답하고 어찌할 바 모르는 우리의 인생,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고치실 수 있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듣게 되는 저와 우리 유정교회 성도들, 특별히 여선교회 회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두 부류, 두 부류의 사람을 집중해서 보고자 합니다. 먼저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이 문제를 발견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 아랬어요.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여자요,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예수님 되게 불효막심하네? 근데 여기 이 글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여자요 이런 말이 아니에요. 예, 영어로 얘기하면 마담 뭐 이런 거예요. 뭐 김마담, 이마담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머니를 존경하는 마음에 어머니 그거랑 나랑 뭔 상관이에요 이런 얘기예요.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이 문제에서 빠지려고 발을 빼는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거부하는 것 같은 이 반응을 듣고도 마리아는 멈추지를 않았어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오 절의 말씀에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마리아는 이 가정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야. 그냥 뭐 우리에게 뭐 음식이 왔으니까 먹고 떠나버려야겠다 그럴 수 있는데 그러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해결하라고 이렇게 청합니다. 문제를 예수님께 가져왔다는 사실이에요. 여기 중요한 것, 예수님이랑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이 집에 손님으로 초대받았는데 손님으로 가만히 먹고 가지를 않았어요. 이 손님, 손님의 정의가 뭘까요? 손님은 손님이야. <laughs> 손님은 오면 반갑고 가면 더 반가워. 이게 손님이에요. 지난달에 저희 부모님 다녀가셨잖아요. 와가지고 두 밤 이렇게 주무시고 갔는데 제가 목회하면서 부모님을 이렇게 모신 게 처음인 것 같아. 저한테는 큰 숙제를 이 벗은 <laughs> 그런 건데, 그런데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우리 아버지도 그렇고 집에 와가지고 두 밤 이렇게 주무셨는데, 아, 이제 가야겠대. <laughs> 왜요? 왠지 불편해. <laughs> 어, 며느리가 있는데 뭐 덥다고 마음대로 벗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저희 아버지가 그 몸이 좀 불편해가지고 화장실을 그냥 계속 들락날락 하는데 이것 또한 며느리한테 이게 불편한 그런 거야. 그리고 또 저희도 더웠잖아요. 아버지가 있으니까 우리 아내, 뭐 저야 뭐 우리 아버지니까 우리 엄마니까 뭐 마음대로 행하는데 며느리는 또 그게 아니잖아요. 며느리들은. 어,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지혜롭게 딱 두 번만 주무시더라고요. <laughs> 손님은 오면 정말로 반가워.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일주일 있어봐. 그러면 너무 힘들어. <laughs> 손님은 올 때는 반갑고 가신다 그러면 더 반가운 게 우리 아버지 엄마한테는 죄송하지만 손님이에요. 어, 그런데 주인은 손님 뭐 차려다 주는 거 먹고 그냥 이렇게 아이고 좋아라 맛있다 이쁘다 이런 것만 하는 게 손님은 에, 저 주인은 아니에요. 때로는 예를 들어서 우리 김보경 권사님, 예, 며느리가 손님이에요? 식구잖아요. 음, 식구니까 때로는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 이거는 이렇게 하자 이렇게 지혜롭게 꾸짖기도 하고 가르쳐주기도 하고 함께 해주기도 하고. 왜냐하면 며느리가 손님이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두 번 보는 손님이 아니라 내 딸 같은 가족 같은 평생 함께 해야 되는 내 식구이니까 때로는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김보경 권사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어머니들이 그럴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 어, 그 이경숙 권사님 며느리감이 오는데 처음부터 막 이러지 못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아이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러지만 계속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게 손님이랑 내 식구랑 이 다른 그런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마리아가 예수님도 이 잔치자리에 초대받았는데 손님으로 먹고 가지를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손님이 아니라 그냥 웃는 얼굴로 좋은 것만 보고 뭐 좋은 것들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이, 이 집의 문제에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 절의 말씀에 그 하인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마리아가 손님으로 있는 거예요? 손님으로 차려주는 밥만 먹고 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집에 어려운 상황에 직접 참여합니다.
어, 또 한 부류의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음, 하인들입니다. 어, 이 하인들도 마리아의 또 예수님의 이 문제 개입에 대해서 그냥 손님이 뭐 이래 이런 반응을 보이질 않습니다. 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여기 하인들, 하인은 누구냐면 종이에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그 문제에 대해서 책임질 필요는 없어요. 하인들은 순종만 하면 됩니다. 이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아, 지금도 바빠 죽겠는데 우리 이렇게 일이 이렇게 밀려있는데 왜 일을 시켜요? 이렇게 불평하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이 항아리에서 물을 떠다가 어, 항아리에다 물을 채우라 이러니까 이 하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순종했어요. 어느 정도로 순종했냐면 아구까지 채운 거야, 물을. 물을 아구까지 채우는 것, 가득 넘치도록 채우는 것, 또 유대인들은 물이 풍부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물을 떠다가 채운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또 잔치집에 손님들이 많았는데 할 일이 많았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하인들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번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팔 절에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줘라. 이러니까 이 하인들이 어, 이걸 힘든데 왜 자꾸 시키는 거예요? 짜증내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어요. 이렇게 순종했더니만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어, 팔 절 후반전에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순종하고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사람들이 연회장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냈다. 도대체 이 비밀이 뭐냐? 어디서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났느냐? 연회장에게 물었는데 연회장은 이게 어떻게 된지 몰라요. 근데 누구는 알았어요? 하인들은 알았어요. 하인들은 왜 알았을까요? 예수님이 시키는 말에 그대로 순종이 했기 때문에 순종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하인들은 예수님을 손님으로 대했나요? 아니에요. 손님으로 오셨는지 몰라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였던 것처럼 이 문제의 키를 잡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이 기적의 비밀은 예수님이 이 잔치집의 손님이 아니라 주인으로 자리 잡고 주인으로 역할을 할 때 이 깨진 흥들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 집에 찾아온 손님을 어떻게 대합니까? 웃, 웃, 웃잖아요. 미소 지으면서. 오늘 어, 낯선 목사님 오늘 함께 예배드렸는데 오늘 처음 뵙는 목사님인데 저는 새가족 얼굴 기쁘잖아요. 그러니까 웃으면서 목사님 더 드세요. 목사님 오시니까 너무 좋아요. 막 이러잖아요. 웃는 얼굴로 손님 대할 수밖에 없어요. 손님에게는 온화하고 부드럽고 미소 지으면서 이렇게 대하게 되는 게 우리의 정서입니다. 교회 생활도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는 웃어요. 또 다른 사람 보는 데서는 성실해요. 열심히 하고. 그러고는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갈 때는 어, 예수님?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 주에 또 올게요. 다음 주에 빠지지 않을게요. 이러면서 갑니다. 예수님이 함께 가려고 그러면 야 나도 같이 가자. 우리 집 쫓아오려고 그러면 이상해져요. 아, 예수님 부담스럽게 왜 쫓아와요? 가만히 계시면 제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헌금도 가지고 십일조도 가져올게요. 예수님 여기까지만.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대하는 일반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또 교회에서 너는 기둥이다. 우리 교회 뭐 기둥 같은 일꾼이라고 이런 얘기하면 부담스러워요. 성가대 하라고 그러고 뭐 교사하라고 그러고 뭐 여선교회 회장하라고 그러면 부담스러운 일은 안 하려고 그래요. 또 우리의 사업, 우리가 요령껏 열심히 지혜롭게 하면 되는데 괜히 믿음대로 해, 믿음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러면 아이고 세상 모르는 얘기 하지 마세요 예수님. 이게 예수님께 대하는 우리 나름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면 사람들 보기에는 젠틀하고 웃는 얼굴이고 성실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이랑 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예수님 부담스럽잖아요, 그거는요. 그러니까 내가 웃으면서 교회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은 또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웃으면서 할게요. 예수님 부담스러운 부담 주지, 주지 마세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대할 때가 더 많습니다. 솔직히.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손님처럼 젠틀하게 멀찍이 이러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다 했다고 여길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시죠? 근데 행복해야 되는데 우리의 생활이 복된 생활이 되고 우리의 결혼 생활도 끝까지 행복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혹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또 주일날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웃는 얼굴로 예수님을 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선데이 크리스찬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혹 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의 실질적인 신앙생활, 우리의 실질적인 가정생활, 우리의 실질적인 한 주간 동안의 생활은 신앙이랑은 조금 떨어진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가정이 늘 충만하고 늘 기쁨이 넘치고 늘 감사가 넘치고 행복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은 아닙니까? 두 가지 예를 어, 들면서 말씀을 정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차를 몰고 이렇게 가는데 길가에 예수님이 서 계셔요. 어. 여러분들 차 타고 가다가 강 목사가 서 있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요? 차 세울 거 아니에요? 어, 목사님 어디 가세요? 그러잖아요. 바로 내가 차를 몰고 가는데 예수님이 저기 서 계신 거야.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래요? 차를 세우고, 아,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 어디 가세요? 이렇게 인사만 하고 여러분들 바쁘다고 그냥 지나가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어, 예수님 타세요. <laughs> 그 예수님을 내 옆자리에 태우고 예수님이 어디 가는지 묻지도 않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는 그런 인생을 혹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손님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고 왕으로 섬긴다면 내 운전석을 예수님께 드려야 돼요. 예수님이 내 차를 몰고 내 인생을 몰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곳에 마음껏 가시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쫓아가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곳에 나도 함께하고, 예수님 영광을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손님으로는 젠틀하게 웃으면서 상냥하게 대했지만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는 것을, 예수님이 나를 마음껏 마음껏 사용하시도록 내 인생의 운전석을 내어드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를 않습니까? 저는 어린 시절 시골에서 자랐어요. 뭐 넉넉하지 못한 집에서 이렇게 자랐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보면서 자란 글귀가 있어요. 뭐 저희 시골집도 뭐 낮은 그런 집이었고요. 겨울에 세, 세수하고 문고리 딱 잡으면 쫙 이렇게 얼어붙는, <laughs> 수도가에서 세수하고 들어오면.
그런데 저희 집 이렇게 문을 열고 안방에 들어가면 안방 눈에 보이는데 이렇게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었어요. 어, 교회 부흥회 오셨던 목사님이 주신 그런 글 같아요. 그것을 어린 시절부터 계속 보면서 뭐 저희도 뭐 도배를 뭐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아니라 그 집에 큰 잔치가 있어요. 도배하는데 도배할 때 그거 띄어가지고 오려가지고 이렇게 붙였던 그 글귀가 뭐냐면 그리스도는 이 집의 주인이시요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요 모든 대화에 말없이 듣는 이시라. 어린 시절에 가난했지만 시골 부모님이랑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가정생활하면서 요 글귀를 보면서 아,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다. 우리 온 가족이 가난했지만 어, 땀 흘려 일하면서 오손도손 살면서 아침에는 온 가족들이 두레반 상에 둘러서 복의 근원 강림하사 이십팔 장 찬송 부르고 아버지가 기도하시고 아침 식사 기도하면서 이 분위기 속에서 어쨌든 자라났어요. 중요한 것, 예수님이 일주일에 한번 교회 가가지고 보는 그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식사 가운데 또 가족들 이야기하는 가운데 힘들어 지쳐 잠자는 그 가운데도 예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그런 믿음, 이 믿음의 훈련을 받으면서 오늘 저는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원하기는 우리 유정교회 모든 가정들이, 특별히 우리 가정의 작은 해, 아내들이, 우리 여선교회원들이 가정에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우리 남편이 아니라 <laughs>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 남편들도 마찬가지예요. 들에서 목장에서 뭐 들판에서 일할 때 내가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행복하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 주시고 우리 주님이 축복하셔야만 우리 가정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남편이 아내가 온 가족들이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는 가운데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기뻐하는 가정으로 세워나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성교회원들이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또 새롭게 결단하고 헌신하는 오늘 헌신 예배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